5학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수학 시간에는 탐구 수학 10간 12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학 교과서는 46쪽, 47쪽입니다. 여러분 10간 12지라고 하는 말을 아마 들어보지 못한 친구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어떤 내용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10간 12지를 이용하여 2030년의 해 이름을 알아봅시다. 우리 조상들은 연도를 나타낼 때 11을 뜻하는 10간과 12종류의 동물을 뜻하는 12지를 사용했습니다. 우리 10간 12지가 여기 이 10간 그리고 여기 12지를 의미합니다. 10간과 12지를 순서대로 하나씩 짝을 지어 갑자년, 을축년, 병인년, 임신년, 계유년, 갑술년, 을해년, 병자년 쭉 이와 같이 해마다 이름을 붙이고 그 해에 태어난 사람의 띠를 정해왔습니다. 우리가 보통 쥐띠, 소띠, 호랑이띠, 토끼띠 이런 것들을 말하는데요. 그래서 10간 12지가 그것과 관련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여기 보면 갑자년, 을축년, 병인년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 앞글자 보면 갑, 을, 병, 임, 계, 갑 이렇게 되어 있죠. 그것이 10간이에요. 그래서 갑, 을, 병, 정, 무, 기, 경, 신, 임, 계 앞자리가 이런 순서로 바뀌게 되고요. 이것이 10간. 그리고 12지는 자, 축, 인, 묘, 진사, 오미, 신유, 술, 해 이 글자 순서대로 바뀝니다. 보면 자, 축, 인, 묘, 진사, 오미, 신, 유, 술, 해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이 되고 해 다음에는 다시 또 자가 반복이 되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 각 해마다 이름이 존재합니다. 여기 아래 보면 10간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가 시작이에요. 갑, 을, 병, 정, 무, 기, 경, 신, 임, 계. 12지는 여기가 시작. 자, 축, 인, 묘, 진사, 오미, 신, 유, 술, 해. 그래서 여기에 보면 어떤 10간, 12지 두 글자를 합쳐서 그 해가 무슨 년이다 라고 말을 할 수 있는데요. 여기 아래 보면 그 해에 따라서 해의 이름을 어떻게 정하는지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이건 아주 오래전부터 실행했기 때문에 우리가 올해가 몇 년인지 그리고 내년이 몇 년인지 그 해 숫자는 2021, 2022, 2023 그렇게 알 수 있지만 그 해 이름은 이 10간 12지에 따라서 변경이 됩니다. 구체적으로 하나씩 살펴볼게요. 10간은 몇 년마다 반복되나요? 예를 들어 1년이 갑이라고 하면 2년이 을이 되겠죠. 그리고 3년째가 병, 정, 무, 기, 경신, 임, 계 반복이 되고요. 그 다음 계 다음에 다시 또 갑이 반복이 되죠. 우리가 10간 총 10개가 있으니까 10간은 10년마다 반복이 되겠죠. 그리고 12지는 우리가 자부터 시작해서 예를 들어 1년을 갑, 자년이라고 할 수 있죠. 그 다음 을, 해년, 그리고 병, 술년, 자, 아니죠. <laughs> 여기 자축 인묘니까 이쪽으로 가야죠. 을, 축년, 병, 인년 이런 식으로 우리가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 유, 술, 해 12지가 반복됩니다. 12지라서 총 12개 동물들이 있는데요. 따라서 12지는 12년마다 반복이 됩니다. 자, 구체적인 예를 살펴볼게요. 평창 동계올림픽이 열린 2018년이 무술년이래요. 2018년이 무술년이라고 했고요. 4년 후 동계올림픽이 열리는 2022년, 이 해의 이름은 임인년이래요. 그럼 2030년은 무슨 해인가 물어보고 있는데요. 보면 2018, 2019, 2020, 2021, 그리고 2022. 2019년에 여기 앞 글자만 생각을 해볼게요. 무. 무 다음에 보면 기, 경, 신, 임이죠. 그래서 기, 경, 신, 임이 됩니다. 그 다음 여기 12지를 보면 술 다음이 해, 자축, 인묘예요. 따라서 해, 자, 축, 인, 묘 계속 반복이 되는데 이것이 해의 이름입니다. 따라서 2018년은 무술년, 2019년은 기해년, 2020년은 경자년, 2021년은 신축년, 2022년은 임인년. 이렇게 4년 후 동계올림픽이 열리는 2022년의 이름을 임인년이라고 정해줍니다. 그러면 쭉 했을 때 문제에서 2030년은 무슨 년인가, 무슨 해인가를 물어봤는데요. 이 규칙이 계속 반복이 되겠죠. 자, 그러면 임부터 시작해서 여기에서부터 여기가 2023, 2024, 2025, 26, 27, 28, 29, 30이 되겠죠.
여기에서 보면 2022년이 임인년이니까요. 23, 24, 25, 26, 27, 28, 29, 여기가 30이 되겠네요. 그렇죠? 여기가 2022년이니까요. 23년, 24년, 25년, 26년, 27년, 28년, 29년, 30년. 따라서 2030년에서 10간은 경이 되고요. 그리고 2030년에 12지는 여기 보면 인, 이것이 2022년입니다. 그러면 22, 23, 24, 25, 26, 27, 28, 29, 30. 따라서 경술년, 이것이 2030년이 됩니다. 따라서 2030년은 경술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규칙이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10간은 10년마다 반복이 되고 12지는 12년마다 반복이 되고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 2018년에 무술년이었죠. 2030년에 경술년입니다. 이 술, 12지죠. 12년 지났죠. 12년이 지났기 때문에 여기 12지가 똑같이 돌아온 거예요. 2028년을 생각을 해볼까요? 2028년의 경우에는 경술에서부터 뒤로 가야죠. 경, 여기에서 뒤로 거꾸로 가면 무가 되고요. 그리고 술에서부터 뒤로 거꾸로 가면 신. <clears throat> 그러면 2028년은 무신년이 되거든요. 이 무신년에서 여기 무라고 하는 글자가 여기 있는 무라고 하는 글자와 겹치죠. 10간이라고 하는 건 10년마다 반복이 되는 거예요. 2018년, 2028년. 그렇죠. 그리고 여기 2020년에 경 있죠. 2030년에 경이 또 반복이 되죠. 그래서 10간은 10년마다 반복이 되고 12지는 12년마다 반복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자신이 태어난 해의 이름은 무엇인지 알아보세요 되어 있는데, 예를 들어 2012년은 2013년, 14년, 15년, 16년 이때 해의 이름 구해줄 수 있겠죠. 우리가 무술에서부터 거꾸로 가면 됩니다. 여기다가 써볼까요? 16, 15, 14, 13, 12. 자, 그러면 무, 여기 10간을 먼저 생각을 해보면 무에서부터 거꾸로 이렇게 가면 정, 병, 을, 갑, 계, 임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12지를 생각을 해볼게요. 12지는 술에서부터 거꾸로 가니까 유, 신, 미, 오, 사, 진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2012년에 태어난 해의 이름은 2012년이고요. 2013년은 계사년, 2014년은 갑오년, 2015년은 을미년 이런 식으로 태어난 해의 이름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볼게요. 10간 12지표에서 규칙을 찾아봅시다. 지금 해의 이름을 쭉 이렇게 전부 다 써놨는데요. 빈칸에 간지를 써 넣으세요. 간지가 무엇인가? 선생님께서 설명하시는데요. 10간과 12지를 조합한 것을 간지라고 해요. 여기 간, 10간이요. 그리고 12지 두 개를 합쳐서 간지라고 하나 봐요. 10간은 아까 10년마다 한 번씩 반복이 되고요. 12지는 12년마다 한 번씩 반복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간지를 한번 써볼게요. 먼저 10간을 생각을 해보면 갑, 을, 병, 정, 무, 기, 경, 신, 임, 계였죠. 그리고 또 갑, 을, 병, 정, 무, 기, 경, 신, 임, 계가 되고요. 한 번 더 갑, 을, 병, 정, 무, 기, 경, 신, 임, 계 그리고 갑, 을 이것이 계속 반복이 됩니다. 그리고 12지를 생각을 해볼게요. 12지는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유, 술해 이것이 반복이 되는데요. 선생님은 어렸을 때 만화를 보면서 이 12지를 공부했던 것 같아요. 보면 지금 술해에서 끝났으니까 자, 축, 인, 묘, 진, 사, 오, 미, 신, 유, 술, 해. 다시 반복이 되죠. 자, 축, 인, 묘, 진, 사, 오, 미, 신, 유, 술, 해. 네, 이렇게 반복이 됩니다. 어떤 해가 갑자년이었다면 그 다음에는 을축년이 되고요. 그로부터 지금 여기 12칸이니까 10년 뒤는 다시 또 을해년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여기 10간이 반복이 되죠. 첫 번째 글자. 그리고 갑자년이었다가 언제 다시 갑자년이 돌아오느냐?
여기에서 갑자년이 다시 돌아오죠. 이게 한 줄이 12년이거든요. 12, 24, 36, 48, 60, 60년 만에 다시 갑자년이 들어옵니다. 돌아옵니다. 그렇죠. 간지는 60년마다 반복이 되는데 여러분 왜 간지는 60년마다 반복이 될까요? 10간이 10, 12지가 12년마다 한 번씩 반복이 됐는데 왜 간지는 60년마다 반복이 되느냐? 보면 여러분 10간은 여기 갑이라고 하는 글자가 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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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어딨죠? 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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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입니다. 그렇죠? 갑은 10년마다 반복이 돼요. 10간이니까요. 12지는 여기 자를 생각을 해볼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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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는 12년마다 반복이 됩니다. 즉 무슨 말이냐? 간지는 여기 10간과 12지의 최소 공배수 있죠? 최소 공배수가 반복되는 만큼 그 최소 공배수만큼 해가 반복이 됩니다. 무슨 말이냐? 10간은 10년마다 한 번씩 반복이 되고요. 예를 들어 1년에 갑 무슨 년이었다면 11년에 갑 무슨 년이겠죠? 21년에 또 갑 무슨 년일 거예요. 31년에 갑 무슨 년이고 41, 51년, 61년 그렇겠죠. 그리고 자 무슨 땡 자년, 여기 자라고 하는 글자가 만약에 1년에 자 그랬다면 13년에 자 무슨 자가 또 되겠죠. 그리고 25년에 무슨 자가 되겠죠. 그리고 37년에 무슨 자가 될 거예요. 왜냐면 12년마다 반복이 되니까 12를 더해주는 거예요. 49년에 무슨 자가 되겠죠. 그리고 61년에 무슨 자가 됩니다. 여기 이 61과 여기 61이 겹치죠. 무슨 말이냐? 지금 여기에서 10씩 늘어난 거예요. 여기에서는 12씩 늘어난 거거든요. 즉 10의 배수와 12 배수, 12의 배수 두 배수의 공배수만큼 그것이 60이거든요. 10과 12의 최소 공배수. 따라서 간지가 60년마다 한 번씩 반복이 되는 거예요. 10과 12의 최소 공배수를 구해보면 공통된 약수 2로 나누면 5, 6. 5와 6은 더 이상 공통된 약수가 없죠. 2 곱하기 5 곱하기 6 계산하면 60이 되거든요. 따라서 간지가 60년마다 반복되는 이유를 최소 공배수에서 찾아줄 수 있습니다. 10간 또는 12지에서 규칙을 한 가지 이상 찾아 색칠해보세요. 선생님이 뭐 이미 여러 가지 색칠했죠. 갑이 반복되는 해가 이렇게 되고요. 이번에는 진을 생각을 해볼까요? 여기에서 진이 들어가는 글자, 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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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 그래서 12진은 12년마다 한 번씩 반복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얘기했듯이 갑자년, 간지가 반복이 되는 건 60년마다 한 번씩 반복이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여러분 아까 46페이지에서 2021년이 신축년, 2022년이 임인년이라고 했죠. 2021년이 신축년이다. 그러면 다시 신축년이 언제 되냐면 2081년에 신축년이 됩니다. 아까 2022년이 임인년이었죠. 그러면 2082년이 되어야 임인년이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이것이 이제 간지에 따른 규칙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친구와 함께 10간 12지표에서 찾은 규칙을 설명해 보세요. 선생님이 이렇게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으로 색칠한 규칙 외에 다양한 규칙을 찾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을이 들어간 거, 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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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을 이런 식으로 10간이니까 또 10년마다 반복이 되겠죠. 그래서 다양한 규칙을 찾을 수 있는데요. 그 내용에 대해서 여기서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이번 단원에서 약수, 배수, 공약수, 공배수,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 다음 수학 시간부터는 새로운 단원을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수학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